그들은 하나같이 출근 2시간 반 전에 일어나서 버섯으로 만든 차를 마시며 명상을 하고 요가를 가고 운동을 하고 사우나까지 끝내버리는 슈퍼 울트라 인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맞죠? 우린 좀 현실적으로 다가가 보자고요. 하루에 딱 10분에서 15분. That's it. That's all it takes. 10 to 15 minutes. 그리고 이거 하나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한 방법을 사용해서 여러분 각자 현재 가지고 있는 너무나 커 보이기만 한 목표에 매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막연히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뭐 whatever that big goal is, 그걸 생각하면 항상 우리를 괴롭히는 게 있죠. 바로 수많은 변명들 그리고 두려움. 오늘 제가 이 방법을 통해 그것들을 이겨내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이시라면 전 이 영상처럼 긍정적 에너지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영상들 많이 올리니까요. 새로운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그동안 제 영상들 봐오신 분들이라면 이미 많이 들으셨죠? 여러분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나머지 하루가 어떤 모습이 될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일단 생산성이 높고 좀 더 행복한 삶을 생각할 때 아, 내가 뭘 어떻게 더 하면 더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할 수 있지? 하고 생각하게 되죠. 아, 그럼 지금까지는 오전 7시에 일어났으니까 이제부터는 무조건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아침 출근 전에 더 많은 것들을 끝내버리겠어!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지만 그러다 결국 이렇다 할 progress도 없이 그냥 점점 더 바빠지기만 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생산적이고 행복하고 자신의 삶을 잘 컨트롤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그건 언제 몇 시에 일어나느냐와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어떻게 일어나는지와 깊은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루틴 리프레시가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침 루틴은 누구에게나 무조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아침 루틴이 없다면 여러분의 하루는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허무하게 지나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침 루틴이 없다면 벌써 일어나면서부터 뒤처져 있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하루엔 내 자신을 우선순위에 놓기도 전에 그날 그날 내가 맞닥뜨려야 하는 세상의 상황들이 내 하루를 컨트롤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쯤 되면 어우, 지겨워, 모닝 루틴 <laughs> 얘기만 들어도 피곤하고 이해 안 가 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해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정말 게으름의 끝을 보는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모닝 루틴의 파워풀한 힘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이 나 있잖아요. 인터넷 서치하면 쉽게 나오는 내용들로 제가 여러분을 지루하게 만들진 않겠지만 부정할 수 없는 건 이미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모닝 루틴의 힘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막 모닝 루틴에 관심이 생기고 나도 이제 좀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나 article 같은 소스들을 보시게 되면 그들은 하나같이 출근 2시간 반 전에 일어나서 버섯으로 만든 차를 마시며 명상을 하고 요가를 가고 운동을 하고 사우나까지 끝내버리는 슈퍼 울트라 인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맞죠? 우린 좀 현실적으로 다가가 보자고요. 물론 저 많은 시행착오들과 긴 시간을 거쳐 가능할 것 같지 않았던 루틴이 이제 일상화됐지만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루틴은 좀 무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책 5초의 법칙의 저자 멜 로빈스의 요즘 모닝 루틴은 딱 10분이랍니다. 그녀가 말하는 가장 효과적인 모닝 루틴은 아침에 2시간씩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매일 지속해서 실행할 수 있는 루틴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접하는 미디어에 나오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모닝 루틴이 지금 현재 자신의 상황에 맞지 않는다면 또는 너무 부담이 된다면 장담합니다. 일주일도 못 가서 중간에 포기하고 말죠. 저 또한 1년 365일 매일 아침에 2시간씩 나만의 <laughs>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1년 내내 같은 스케줄로 살 수 있나요? 로봇도 아니고. 그때 그때 자신에게 처해진 상황에 따라 2시간이 될 수도 있고 30분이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딱 10분이라도 매일 정해놓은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제부터 그 정해진 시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전 제 레스토랑을 갖는 게 꿈인데 문제는 시작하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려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엔 분명히 자기 이름을 걸고 레스토랑을 차리는 게 꿈인 분들이 계실 겁니다. 꼭 레스토랑이 아니더라도 소규모의 사업을 시작하길 원하시는 분들 또는 꿈의 직장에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쨌든 그래서 그 꿈이 레스토랑 오픈이든 어떤 사이즈 어떤 분야의 비즈니스를 소유하는 거든 간에 이 사람의 질문을 우리는 다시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시작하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려워요. 분명 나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사람이라는 건 알지만 실제로 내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해야 할지 도저히 감이 안 와요. 그거 아시죠? 큰 꿈을 갖고 있을 때 그 꿈이 너무 크다는 자체에 압도돼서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이 그냥 마비가 된다는 거. 왜냐면 지금 현재 자신의 모습을 생각했을 때 내가 정말 원하는 저거?
내 목표는 너무 큰데 도대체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요? 그래서 오늘 우린 이렇게 할 겁니다. Shrink it down. 일단 레스토랑을 오픈하는 걸 생각하지 마세요. 그 꿈의 사업을 시작하는 걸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건 1년 뒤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의 생각을 축소시키고 작게 만드시라는 겁니다. 레스토랑에 대해 리서치를 해보세요. 레스토랑을 여는데 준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보세요. 레스토랑을 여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세요. 여러분 벌써 난 레스토랑을 여는데 필요한 것들에 대해 알아볼 거야 라고 말할 때와 난 레스토랑을 열 거야 라고 말할 때 기분이 달라지는 걸 느끼시나요? 지금 여러분은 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배우고 알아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Let's shrink it. Let's not talk about launching it. Let's not talk about building it. Let's talk about researching and learning about it. Okay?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셔야 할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에 포커스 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지금 레스토랑이나 비즈니스를 오픈하는 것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일단 이것만 해보세요. 여러분의 아침에서 10분에서 15분만 찾아보세요. 하루에 딱 10분에서 15분. That's it. That's all it takes. 10 to 15 minutes. 그리고 이거 하나만 하세요. 하루에 10분에서 15분 동안 레스토랑을 오픈하는 것에 관해 알아보고 배워보세요. 어때요? 조금 부담이 덜어지시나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생각 드시지 않나요? 어머, 또 그렇게 생각해보니 오늘 당장이라도 시작할 수 있겠는데? 당장 뭘 하고 오픈한다고 생각하기보다 생각을 작게 만들고 그것을 내가 배우고 알아가는 단계로 만들면 그렇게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의 공간이 생깁니다. 전 여러분이 하루에 작은 거 하나씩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죠? 처음 레스토랑을 오픈한 사람에 관해 쓰여진 기사들을 읽어보고요. 로컬 레스토랑 네트워크 이벤트 등을 10분에서 15분간 인터넷으로 찾아볼 수 있겠죠. 아직 여러분은 레스토랑을 오픈하는 단계가 아닙니다. 그걸 알아보고 배워가는 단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 목표를 가지고 있는 한 학생으로서 그것을 알아보고 배워나갈 수 있는 무언가를 아침에 10분에서 15분간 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예요. 제가 권유해드리고 싶은 건 딱 그것뿐이에요. 왜냐면 전 이걸 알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10분에서 15분 동안 제가 권해드린 방법을 쓰기 시작하신다면 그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짐작하시나요? 여러분에게 추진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바퀴가 달린다는 거죠. 지금 내가 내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구나 라고 느껴지실 겁니다. 여러분은 그 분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배워야 하는 것들로 리드를 해주는 것들에 대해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결국 여러분은 시작하는 기술을 마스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일 조금씩 해 나감으로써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기술도 마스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턴 눈덩이처럼 커지는 효과가 나타나겠죠. 제가 약속드릴게요. 여러분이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됩니다. 레스토랑을 처음 오픈한 사람들에 관한 기사를 읽고 영상을 봄으로써 여러분은 더 많은 영감을 얻게 되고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 드시기 시작하실 거예요. 나도 할 수 있겠는데? 그리고 그 생각은 여러분의 꿈을 향한 바로 그 다음 단계로 리드 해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매일 조금씩 작은 것들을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무언가를 오픈하고 빌딩하는 것에 대해 더 이상 말하지 마세요. 난 그것을 배우고 알아가고 있어 라고 그 생각을 다시 작게 만들어 보세요. 그게 첫 번째죠. 두 번째, 아침에 10분에서 15분 동안 여러분은 그 분야의 학생입니다. 노트 적을 수 있는 공책 가지고 오세요. 학생의 마인드로 바꾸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관심이 가는 그 주제에 대해 조금씩 배울 수 있게 해주는 무언가를 매일 한 가지씩 하세요. 그러면 제가 장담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저 너무 멀게만 느껴지던 여러분의 목표, 꿈, 모든 것들이 가능해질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